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 오늘은 예비 창업자가 관심을 가져볼 만한 그 국외 또는 국내 창업 아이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해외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새로운 창업 아이템 한 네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는 온라인 명품 소매상입니다. 온라인 명품을 판매하는 사이트인데 흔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그 온라인 명품 소매상이라는 것은 오직 몇 가지 제품만 파는 거죠. 아주 소수의 제품만 팔아서 마치 품귀 현상을 의도적으로 이용하는 그런 그 전략을 가지고 가는 그 명품 온라인 쇼핑몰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계절마다 새로 오픈하는 그 레스토랑이라고 해서 사계절마다 어떤 내부 장식이라든지 직원들의 유니폼, 가구 배치 등을 이렇게 완전히 바꾸어 나가는 이런 그 레스토랑이 그 미국에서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네요. 자, 세 번째는 전기 사용량을 보여주는 그 미터기라고 해서 이 역시 이제 이 캐나다에서 개발이 된 것인데요. Power Cost Monitor라고 해서 이 전기를 사용하면 곧바로 이 모니터 상에서 달러와 센트로 이렇게 환산해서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전기 사용을 줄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이 돈을 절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네 번째는 미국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아이템인데 주방을 빌려주는 그 사업입니다. 주방 임대업이라고 해서 임대 또는 대여업이라고 하는데 한 시간에 한 20달러 정도를 받고 주방을 완전히 그 빌려준다고 하네요. 어떤 분들이 많이 찾는가 이렇게 보니까 최소한의 자본을 들여서 이 가내 수공업 형태로 과자라든지 샐러드류를 만들어서 직접 판매를 하는 영세 사업자들이 아주 즐겨 찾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방을 빌려주는 그런 사업. 아마 국내에도 이 사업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그 외식업 창업을 하는 예비 창업자들 많을 건데요. 이렇게 주방을 빌려서 요리도 배우고 요리 전수도 받을 수 있다고 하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주방을 빌려주는 이런 사업이죠. 자, 두 번째는 그 국내에서 한번 앞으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창업 아이템 하나 말씀드리면요. 바로 요양 서비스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지금 그 2008년부터 그 요양보호사 국가 자격증이 신설이 됐고요. 2008년 7월부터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제도가 이렇게 시행이 되기 때문에 장기 요양 인정을 받은 어떤 대상자에게는 방문 요양이라든지 방문 간호, 또 방문 목욕, 주야간 보호, 단기 보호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갖춘 분들은 방문 요양 창업 같은 이런 요양 관련 창업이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최근 국내에서 이 요양보호사 이 자격증 취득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서 교육을 하는 이런 그 학원들이 상당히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 방문 요양 관련 창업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인데요. 이 서비스 이용 비용을 한번 보니까 15%만 이렇게 본인이 부담하고 나머지 85%는 국가에서 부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장기 요양 인증을 받은 분들은 15%만 본인이 납부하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이 방문 요양 서비스를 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양 서비스 사업이 앞으로 이제 많이 나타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독립형 창업 또는 프랜차이즈 형태로 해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사회복지사 자격증이라든지 요양보호사 자격증 같은 것들을 한번 취득해 두는 것도 향후에 상당히 새로운 어떤 신종 창업에 뛰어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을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최근에 이제 국내 창업 박람회를 다니면서 봤던 몇 가지 아이템 말씀을 드리면요. 컴퓨터를 이용해서 예쁜 나무 간판을 만들어주는 그런 아이템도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방문 요양 서비스를 해주는 이런 시니어 케어, 실버시터 사업 아이템들도 창업 박람회에서 간혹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기존의 분식점을 아주 고급화한 고급 분식 전문점 또는 미니 레스토랑 형태의 아이템들도 구경을 했고요. 그리고 회를 아주 소규모 점포에서 이렇게 회 관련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물회국수라든지 물회 냉면을 이렇게 먹을 수 있는 회 관련 창업들도 최근에 관심을 이렇게 끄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화곡동 도매시장 한번 가보시라고 권하는데, 서울의 까치산역에서 내리시면 바로 옆에 이제 화곡동 도매시장이 있는데요. 이 화곡동 도매시장은 중국에서 수입한 상품들을 주로 판매하는 상가들로 이렇게 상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렴한 가격의 어떤 중국 제품을 전문적으로 이렇게 취급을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은 서울에 있는 이 화곡동 도매시장을 한번 방문해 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 이 화곡동 도매시장에 대한 정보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포털 사이트 다음의 창업 길라잡이 카페에 오셔도 몇 개의 동영상으로 이 화곡동 도매시장에 대한 개략적인 윤곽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아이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해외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아이템, 또 국내 아이템, 좀 다양한 아이템에 관심을 가져보시고 또 직접 방문해서 눈으로 보고 설명을 들어보고 이런 단계를 거쳐서 창업 아이템을 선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